온라인 음원 서비스 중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곳, 바로 스포티파이입니다. 삼억 명 이상의 음악 애호가들이 스포티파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압도적인 서비스 음원 보유량과 편의성 때문입니다. 스포티파이엔 현재 약 칠천만 개의 음원과 사십억 개의 플레이리스트가 편성돼 있습니다. 원하는 음악을 검색해서 재생할 수 있고 개인의 취향과 분위기에 맞는 음악을 추천받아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스포티파이 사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음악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지식IN오디오. 우선 스포티파이 어플을 다운받고 가입을 시작해볼까요? 구글, 페이스북 로그인 혹은 직접 가입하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구글 아이디가 가장 편해서 구글 아이디로 가입하려고요. 생년월일을 적고 성별을 선택한 후 간단하게 프로필을 만들면 됩니다. 그 다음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선택하면 이제 스포티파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포티파이엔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자동으로 나만을 위한 음악을 선정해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주는 핵심 기능입니다. 내가 팔로우한 아티스트나 감상한 곡, 장르를 기반으로 관련된 곡들을 자동으로 구성해주는데요. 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다음 날에는 사라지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고 취향에 맞는 곡이라면 하트를 누르거나 목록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요즘 아이유의 라일락을 자주 듣는데요. 음악을 듣다 보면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음악 리스트를 보여줘서 추천해주는 리스트만 누르면 바로 음악을 들을 수 있어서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을 모아 플레이리스트를 만들고 주변 친구들에게 공유하고 싶다면 개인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하단 오른쪽에 내 라이브러리를 선택하고 플레이리스트 만들기를 누릅니다. 제목을 입력하고 원하는 곡을 추가하면 끝! 이 리스트만 들을 수 있게 홈 화면에 추가할 수 있고 공개형 플레이리스트를 만들면 비슷한 분위기의 플레이리스트를 스포티파이 유저들과 함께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피씨와 연결해 책상 위에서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스포티파이는 태블릿, 모바일뿐만 아니라 피씨, 웹플레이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트리밍이 대세가 되면서 유에스비 입력이 없는 오디오들이 많이 출시되는 요즘. 이런 오디오들은 피씨와 호환성이 떨어져 불편한 경우도 있는데요. 스포티파이는 피씨에서 네트워크 플레이어를 통해 음악을 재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편한 기능이 많지만 음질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스포티파이는 손실 포맷인 에이에이씨 또는 오그 보비스로 서비스 중입니다. 다른 고음질 스트리밍 서비스에 비해선 조금 낮은 편이지만 올해 안에 씨디 수준의 음질을 제공하는 하이파이 서비스를 런칭한다니까요. 편의성과 인터페이스에 더해 음질까지 완벽해진다면 스포티파이의 미래는 더욱 밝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포티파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